오늘은 이윤재가 주식으로 대박이 난다는 내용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총 50부작인 드라마 현재는 아름다워는 이제 6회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. 연애도 결혼도 기피하는 시대에 나이 꽉 찬 이간의 삼형제가 집안 어른들이 내건 아파트를 차지하기 위해 짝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혼인성사 프로젝트 KBS 주말 드라마로 지금 이윤재와 이현재는 결혼에 골인했고 이제 이수재의 결혼만을 남겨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결혼만 하면 해피엔딩인 것이 아니라 진짜 문제들은 결혼 후부터 시작했는데요. 각종 소송을 맡으며 사람을 다루는 데는 도가 텄다고 자부했던 이현재마저도 집 안 어른들의 기분을 맞춰주고 얽히고 설킨 관계들을 풀어나가며 이게 결혼이냐면서 힘들어하기도 했잖아요. 이제 막 결혼을 한 이현재네도 이러할진대 결혼한 지 몇 달이 된 이윤재네도 당연히 여러 가지 문제가 터지기 시작했는데요. 뱃속에 꺼벙이 주니어가 생기기 전에는 이윤재의 주식 문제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은 뱃속 아이에만 집중하느라 이윤재의 주식 이야기가 묻혀지고 있지만 왠지 아이가 태어나고 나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은 심해준과 아이만 생각하느라 주식창을 닫아놓고 있을 이윤재가 아이가 태어난 후에 주식창을 열어보게 된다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때 왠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윤재는 이간의 종손으로서 기다리던 첫 손자라는 이유로 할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늘 내적 자신감이 넘쳐 보였어요. 온순하고 순둥순둥해 보이지만 승부욕은 강해서 이겨야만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로 한번 화가 나면 끝까지 가는 것 같기도 했고요. 이러한 성격들이 주식을 하게 되면 도 아니면 모라는 식으로 승부수를 띄우고 특히 몰빵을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윤재는 분산 투자가 아니라 오로지 한 종목에만 몰빵을 하였고 하필이면 몰빵한 주식의 그 주가가 곤두박질 친 상황 같았습니다. 다행히 이윤재의 아내인 심혜준은 활달하고 외형적인 성격으로 머리가 좋고 리더십도 있어서 처음엔 이윤재의 주식 문제를 개의치 않아 했어요. 사실 심혜준은 성격이 의리 있는 스타일로 이윤재가 주식으로 망했다고 이혼을 운운할 것 같지는 않지만 다만 통장을 오픈하고 경제적인 대책을 수립해야 한다는 생각은 강한 것 같았는데요. 이윤재는 통장을 오픈해도 죽을 것이고 통장을 오픈하지 않아도 죽을 것이라면 오픈하지 말고 죽자는 결심을 하고 말았고 아마도 뱃속 아이가 태어난 후에도 절대 오픈하지 않으려고 할 것 같아요. 하지만 심혜준은 한번 마음먹은 건 꼭 해내는 근성이 있는 사람으로 아이까지 태어나고 나면 더욱더 경제적으로 부부가 협력해야 한다고 주장할 것 같은데요. 꺼벙이 주니어까지 태어나고 나면 이윤재 또한 책임감이 더 커질 것이기 때문에 그동안 태교에 집중하느라고 바빠서 열어보지 않았던 주식창을 열어보고 깜짝 놀랄 수 있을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윤재가 투자한 주식이 대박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학교 다니는 내내 수재 소리를 들었고 치과의사가 될 정도로 똑똑한 이윤재가 아무 종목에 묻지마 투자를 했을 것 같지는 않고 나름 저평가 우량주에 투자했다가 전체적인 시황이 안 좋아지면서 주가가 떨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윤재는 주식 투자도 대박이 나고 꺼벙이 주니어까지 태어나고 심해준과도 꽁냥꽁냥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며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나갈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윤재는 현재는아름다워 드라마가 시작할 때만 해도 지금은 결혼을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자신이 좋아하는 여행 다니고 취미 활동하고 자유롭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었지만 이제는 생각이 많이 바뀌었을 것 같은데요. 개인적으로는 이윤재와 심해준 커플이 현재는아름다워 드라마에서 가장 솔직하고 재미난 커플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이 커플을 보는 재미의 드라마가 계속 방영됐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들 만큼 개인적으로 애정하는 주인공들이기 때문에 특히 이윤재와 심해준 커플에게 좋은 일이 더 많이 일어나면 좋을 것 같고 주식 대박도 그 일환 중 하나가 되면 좋을 것 같네요. 다음 회가 정말 기대되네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